경찰대 사관학교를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저는 대성마이맥에서 경찰대 사관학교 국어 인터넷 강의를 하고 있는 강사 신한종입니다. 자, 오늘, 오늘은 광릉한샘 강사로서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는 것들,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쌤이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오늘 준비한 건 여러분들이 이제 경찰대 준비 또 사관학교 준비하고 수능 준비는 뭐가 다르냐, 어차피 수능하고 문제도 비슷하고 그냥 똑같이 준비해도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좀 다른 부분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쌤 같은 경우는 경찰사관 인강을 하고 또 수능 국어 인강도 했었고 스카이 에듀라는 사이트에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가장 나도 준비할 때부터 완전히 두 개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공부할 때 컨텐츠가 다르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 얘기는 아닌데 자잘한 차이들이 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 그래서 우리가 경찰대 사관학교 전문 인강을 들어야 되고 경찰대 사관학교 전문 학원을 다녀야 되는 이유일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경찰대 사관학교 입시의 플로우를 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께서 사관학교에 합격을 하시려면, 그러려면 일단 일 차 시험, 국어, 영어, 수학 일 차 시험을 합격을 해야만 합니다. 불합격을 하면 nothing입니다. nothing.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합격을 해야 되죠. 합격을 하고 나면 이제 이 차 시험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 차에서는 면접, 체력, 신체검사 등이 진행이 되죠. 그리고 나서 사관학교 기준으로 먼저 말씀드리는 거예요. 칠월 달에 일 차 시험 응시, 그럼 팔월 초에 합격자 발표. 합격을 했다. 그러면 팔월 말부터 시월 달까지 내가 선택한 조에서 면접, 체력, 신체검사를 받으면 돼요. 그리고 나면은 십일월 초, 아직 수능을 보기 전에 그때 우선 선발 합격자 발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너는 수능 없이 그냥 합격을 결정 지을게. 일 차 시험 또 면접, 체력 이런 거 잘했고 내신도 나쁘지 않으니까 너 먼저 최종 합격 시켜줄게. 이게 우선 선발입니다. 즉 우선 선발로 합격자 발표를 받은 친구들은 수능 응시 여부와 상관없이, 수능을 뭐 잘 보고 못 보고 이런 거랑 상관없이 무조건 합격을 하게 돼요. 그게 우선 선발이죠. 이게 사관학교의 특징이죠. 그럼 우선 선발 일 차는 합격을 했어요. 근데 우선 선발로는 안 뽑혔어. 이런 애들이 종합선발, 정시선발이라고 쌤이 이해하기 쉽게 써놨는데요. 종합선발로 한 번 더 경쟁을 하게 됩니다. 종합선발로 경쟁을 하면 이때는 이제 수능이 매우 중요해지죠. 그렇게 해서 최종 합격자 선발을 하고 거의 수능도 못 봤다, 이런 불합격이 됩니다. 이게 사관학교 입시죠. 경찰대도 비슷해요. 일 차 시험에 합격을 해야 되고 그러면 이 차 시험을 보게 됩니다. 면접, 체력, 신검. 그러면 우선 선발은 경찰대는 없죠. 그리고 종합선발, 사관학교로 치면 요것만 존재해요. 그래서 경찰대는 일 차 시험 점수 일단 합격을 해야 됩니다. 일 차에서 합격이 안 되면 아예 기회가 없어요.
거기에 일 차 성적, 면접 체력 성적, 내신 성적 등을 합산을 해서 최종 합격자를 한 번에 뽑아버리는 게 경찰대. 이런 입시의 차이가 좀 존재합니다. 이걸 제가 왜 이렇게 보여드렸냐? 중요한 포인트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 차 시험이 매우 중요한 게 느껴지시죠? 그죠? 이거를 합격을 못하면 nothing이에요. 그냥 경찰대 사관학교는 못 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흔히 뭐, 아, 이거는 종합선발은 수능으로 가는 거니까, 아, 그게 아니라 일 차 합격자들이 수능 가지고 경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일 차를 떨어지면 아무런, 음, 기회가 없어요. nothing이죠. 쌤만 이해하죠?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을 할 때 입시에서 뭐가 중요하냐, 경찰대 사관학교 입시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 이렇게 쌤한테 물어본다면 다 중요하죠. 사실은 면접도 좀 일반 대학 면접과 다르기 때문에 준비가 필요하고, 또 체력도 올해 이것도 쌤이 한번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체력이 또 막 대폭 바뀌고 또 배점도 상당하고 뭐 이러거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냐고 말하면 일 차 시험 합격입니다. 그게 첫 번째 관문이기도 하고요. 그걸 통과하지 못하면 그 어떤 기회도 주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 차 시험에 합격을 해야 된다는 게 일반 수능으로 뭐 정시 파이터 우리가 이렇게 말하죠. 수능을 가지고 대학을 가겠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과 가장 다른 게 뭐냐면 일 차 시험에 합격을 해야 됩니다. 이게 언제죠? 다 아시다시피 칠월 말이에요. 칠월 말에 일 차 시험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능은 그냥 일반 수능을 준비한다 이런 친구들하고 가장 달라야 되는 게 뭐냐? 학습의 흐름입니다. 우리가 수능 준비를 한다고 하면은 시월 달부터 이제 보통 파이널 준비를 시작하죠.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도 풀고 총정리를 좀 하고 그리고 수능을 보러 가요. 한 구월 달까지는 알맹이를 막 채우고 고난도도 대비하고, 그죠? 기본, 실전 이렇게 공부하다가 이제 마지막 파이널로 실전 감각 극대화 이러고 수능을 보러 가죠. 그러면 일 차 시험도 똑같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냥 무슨 이비에스 공부하다가 칠월 달에 어중뛰게 시험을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수능 준비하는 어떤 과정에서 그냥 시험 보러 가는 게 아니라 파이널까지 완벽하게 준비하고 가야 여러분들은 일 차에서 베스트를 다할 수 있다. 즉 공부해야 되는 내용의 차이가 큰 게 아니라 학습의 흐름이 완전히 다르다. 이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재수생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 십이월부터는 학습을 시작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십이월에 시작을 해도요, 칠월 달이 일 차 시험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준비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일곱 달 반 정도밖에 없어요. 십이월 중순에 시작을 해도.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남들보다 적은 시간 동안 일 차 시험이라는 시험, 수능하고 똑같은 범위의 시험, 이거를 완성해야 되는 거죠. 그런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월 달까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수능 대비 재수학원에서는 이때 뭘 하냐면 선행반이라고 해서 조금 기본적인 것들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사관학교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은, 또 경찰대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은 이월 달까지 기본 개념은 끝나셔야 됩니다. 그리고 웬만한 이제 시험에 대비할 수 있는 실전 능력. 그러니까 수능 준비생들이 한 유월 달까지 해내는 걸 여러분은 삼월 달까지 해내셔야 돼요. 이월 달까지. 그리고 나서 삼, 사, 오월에는 이렇게 좀 한번 만들어 보면 내가 잘 안 되는 부분들이 나올 거예요. 뭐 수학으로 따지면 어떤 단원이 정말 힘들어서 안 된다라든가, 국어로 따지면 아, 경제 지문이 나오면 내가 흔들린다, 고전문학에서 흔들린다, 뭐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뭐 이런 약점들이 도출이 될 겁니다. 삼, 사, 오월에는 루틴을 유지하면서 기본 개념 반복, 그러면서 이제 고난도 대비를 해야겠죠. 수학이라면 사 점짜리 대비를 시작하셔야 되고요. 국어라고 하면 좀 어려운 기출들을 분석하는 그런 단계에 이때 들어가셔야 돼요. 칠, 팔월이 아니라. 수능을 준비하는 수업들은 이런 뭐 제가 국어 강사다 보니까 국어로 말씀을 드리자면 고난도 기출 분석 이런 것들은 칠월, 팔월 이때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때 하는 건 너무 늦죠. 그래서 삼, 사, 오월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거기다가 아까 말했던 약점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충분히 또 추가적인 학습을 해줘야 되는 게 삼, 사, 오월이죠. 그럼 유월에는 뭘 해야 되냐? 최근 기출들을 면밀하게 분석하는 작업들을 하셔야 됩니다. 이 루틴한 기출학습이 계속되면서 경찰대는 경찰대 기출, 사관학교는 사관학교 기출을 면밀히 분석해서 최근 출제 경향하고 친해지셔야 돼요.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수능하고 이런 게 약간 느낌이 다르구나. 이런 걸 면밀하게 익혀서 실전 감각 극대화, 일 차 시험의 최적화 이걸 만들어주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실전 모의고사 등을 통해 총정리를 하고 시험 보러 갈 준비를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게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일 차 시험까지의 흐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들하고는 다르죠. 이게 우리가 수능 준비하는 수업들은 이때 막 이비에스 막 이런 거 먼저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비에스가 다 팔, 구, 시월로 빠져주셔야 됩니다. 사관학교 경찰대 시험은 이비에스 연계를 하는 시험이 아니다. 낯선 작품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필요로 하는 시험이다. 수능과 유사하지만 이런 작은 차이도 여러분에게 교훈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다른 게 뭐냐? 일 차 시험까지의 흐름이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작년에 이제 우리 광릉한샘기숙학원 사관반 같은 경우에 재원생의 육십육 퍼센트가 일 차 시험에 합격을 했어요. 그 친구들은요, 재수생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작년에 사관 일 차에서 그 일 차에서 떨어진 애들이에요. 경찰대 사관학교 일 차에서. 또는 종합선발에서 떨어진 애들입니다. 그런 아이들이 재도전을 해서 일 차 시험에 육십육 퍼센트가 합격을 해내죠. 그럼 뭐 대단한 학원이라 그러냐? 뭐 그렇다기보다는 이러한 학습 흐름이 위력을 발휘를 해주는 겁니다. 근데 그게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되는 사관학교 경찰대 준비와 수능 준비의 가장 큰 차이다. 쌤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하면 무슨 말씀인지 좀 아시겠죠?
여러 가지 차이점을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수능 준비랑 경찰대 사관학교 준비가 뭐가 다르냐. 체력도 다르다. 면접도 다르다. 또 시험의 특성이 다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가장 중요한 건 일 차 시험. 일 차 시험. 칠월 달에 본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 학습 흐름, 이게 너무 중요하다. 이거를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낼게요. 여러분들 올해 경찰사관 입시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올해 다 성공할 수 있기를 쌤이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